내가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네티즌들이 이 박봄 씨를 끌어내리는 그런 수예요. 박봄 자체가 여자이지만 남성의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날짜를 보더라도 올해는 좋은 수가 별로 없어요. 방송가에서도 자꾸 퇴출시키려는 그런 의도들이 굉장히 모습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상습이라기보다도 중독되어 있는 것처럼 이분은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올해 운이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에요. 박봄 씨가 매사에 시끄럽고 매사에 관재에 구설수 있고 올해는 도마에 오르는 그런 수가 있고, 내가 어떤 무언가를 하더라도 내가 떨어지는 수, 낭떠러지에서 내가 떨어지는 수, 빛을 보지 못하는 수, 내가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네티즌들이 이 박봄 씨를 끌어내리는 그런 수예요. 그만큼 소송에 휘말리고 관재에 휘말리는 그런 운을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원래 시끄러워요, 이분 자체가. 그리고 박봄 자체가 여자이지만 남성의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여자이지만 남자의 사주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는 게 여자의 기질보다는 남자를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술을 좋아하고 음주를 좋아하고 뭘 좋아하고, 이분 자체가 그런 관재 때문에 많이 걸렸잖아요. 뉴스에서도 많이 언론이 됐고. 그래서 날짜를 보더라도 올해는 좋은 수가 별로 없어요. 내가 가지고 가는 것들을 다 내가 품고 가고 싶어도 내가 갈 수가 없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분이 음악을 하고 가기 때문에 요즘에 음악인들은 뭐 콘서트를 한다든지 대외적으로 내가 활동을 한다든지 내가 해외를 진출을 한다든지 한다 하더라도 이분은 올해 내가 발벗고 나설 수가 없어요. 잡음이 많이 일어나고 시끄럽고, 그리고 박봄 자체가 굉장히 폭력성을 가지고 있어요. 시끄럽거든요. 폭력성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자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성질이 굉장히 급해요. 그리고 의리는 가지고 있지만은 앞뒤가 없어요. 앞뒤 성향이 없기 때문에 일단 지르고 보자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노래를 잘하고 열심히 하고 뭘 한다 하더라도 그 대외적으로 시끄러운 잡음이 일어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중단, 스톱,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라는 게 좀 보여져서 박봄 씨가 올 한 해는 좀 길한 운이 아니기 때문에 하는 것마다 본인이 늘 조심해서 매사에게 좀 잘 하고 가셔야 되지 않나. 근데 박봄 씨가 조용하게 진행을 하고 싶어도 잡음이 일어나요. 이미 잡음이 일어나 있고 현재에서도 이미 소송이든지 우리가 관재든지 이미 휘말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분 자체가 만약에 소속사가 있다면 소속사에서도 탈출이 되는 그런 것들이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보여주는 것은 박봄이라는 사람을 소속사에서 이해를 않을까 버릴까라는 게 좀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런 운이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박봄 씨가 올해의 갑진년, 내년 을사년, 2025년을 놓고 보더라도 앞으로는 내가 설 자리가 좀 많이 줄어드는 그런 운을 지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아마도 방송가에서는 문제가 되면 위약금도 많이 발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을 좀 손절하는, 방송가에서도 자꾸 퇴출시키려는 그런 의도들이 굉장히 모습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본인한테는 힘든 한 해지 않을까.
라는 게 좀 보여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방송 엔터로서 굉장히 아까운 인물이기도 하죠. 올해는 또 남자로 인해서 굉장히 힘드는 수전이에요. 사람으로서 힘든 그런 수전이고, 또 이분이 또 그거 한 이거 있잖아요. 관련하는 것들이 또 터지는 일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이분 자체는 좀 상습으로 그러지만 상습이라기보다도 중독되어 있는 것처럼 이분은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한 것들이 계속 연달아 줄달아 좀 걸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방송에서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아마도 또 한 번 또 모자를 꼭 눌러 쓰는 그런 모습들이 좀 비춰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올해에 이분이 가지고 가는 것은 모든 것은 활동을 접고 이분도 자체가 또 본인 스스로가 또 몸을 좀 숙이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좀 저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분 뭐 콘서트가 있나요?
예정돼 있는 콘서트 일본 쪽에.
일본으로? 이분은 진출을 못할 것 같아요. 진출이 어렵다고 그래요. 일본의 정서상으로는 박봄 씨를 충분히 받아줄 수는 있겠죠. 그런데 한국 정서는 받아줄 수가 없겠죠. 돌파구를 찾는다 하더라도 박봄 씨 스스로가 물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박봄 씨가 전체적으로 보여졌을 때는 애를 쓰고 하는데 자기 힘이 없어요. 연예인도 또 자기만의 기가 있고 자기만의 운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박봄 씨가 자기만의 운이 없어요. 그래서 올해 갑진년은 내가 위에서 올라 있었다면 나는 내려와야 되는 시기예요. 박봄 씨 자체가 늘 내 바닥에서만 놀아요. 바닥에서. 그러니까 남들은 시가 되고 때가 되면 한 계단 한 계단 밟아서 위에까지 올라가서 또 내려오고 이러는데, 박봄 씨 자체는 늘 그 진흙밭 같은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 그것도 본인의 운명이고 본인이 만들어 놓은 길이다. 모든 콘서트라든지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이런 것들이 덮어버리는 그런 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도 그렇게 썩 좋은 운이 아닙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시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시고, 사건 사고를 만들어내지 않은 게 박봄 씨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이다. 본인이 시청자분들한테 약속했었던 것만큼은 본인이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약속을 좀 지키고 나가는 그런 엔터가 좀 되셨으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